10월 14일 수요일 시편 24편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김동주 형제님이 읽어주셨습니다. 시편 24편의 저자인 다윗은 1절부터 2절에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것이고 그분이 다스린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십니까? 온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십니까? 아니면 우리의 지갑이, 우리의 위치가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우리 모든 하임 청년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3절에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누구인지 질문합니다. 4절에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사람, 온 세상뿐만 아니라 자신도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고백하는 사람, 물질의 주인도 우리의 위치의 주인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우리 삶에 가득한 복을 누리며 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입으로만 주님이 왕이십니다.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왕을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는 주님의 제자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